세계에서 우리 한국인을 바라볼 때 설명이 잘 안 되는 이상한 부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우리야 뭐 매일 서로 보고 사니까 이상한 걸 못 느끼는 것 뿐인데 외국인들 입장에서 보면 때로는 거의 외계인들처럼 느껴질 만큼 묘한 특징들이 사실 우리에게는 많습니다. 그런 한국인들의 특징들을 아주 간단히 살펴보면 일단 어떤 시련이 찾아와도 절대 죽지 않는 불사조 기질이 그 바탕을 이루고 있고, 또 그게 운동이든 기술이든 아니면 뭐든 간에 남들보다 아무리 늦게 시작했어도 그 누구보다 빠르게 마스터한 후 곧 1등까지 먹어버리는 딱히 뭐라고 설명하기 어려운 타고난 능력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엄청 많이 먹고 엄청 많이 놀고 잠은 말하자면 뱀파이어 수준으로 거의 안 자며 흥이 미친 듯이 많아 그게 가끔 주체가 되지 않아 심지어 장례식장에서 밤새 축구를 보다 고인에게 신뢰가 될 정도로 뛰면서 기뻐하는 참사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가운데 보이는 상주께서 가장 신나신 것 같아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흥이 많은 만큼 또 그 에너지를 항상 표현하고 배출해야 해서 춤과 노래 또한 세계 그 어느 나라 어느 민족과 비교해도 항상 1등을 싹쓸이하는 멋있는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 외에도 우리 한국인들이 세계인들에게 유명한 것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주로 개미와 꿀벌들의 세계에서나 볼 수 있는 수준의 말도 안 되는 단결력이 그것입니다. 서로 매일 유치한 이유로 지지고 볶으며 싸우다가도 일단 나라에 어떤 문제가 발생했다, 또는 누가 쳐들어왔다, 또는 누가 한국 욕을 한다 이러면 그때는 마치 강력한 자석의 힘이 발동하여 흩어졌던 쇳가루들이 순식간에 모여 하나로 착 하고 서로 달라붙듯이 언제 싸웠냐는 듯 서로의 모든 차이를 잊어버리고 동일한 목표를 가진 수천만 개의 세포로 이루어진 한 명의 거인처럼 완벽하게 단결해 일사불란하게 움직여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빠른 시간 안에 그게 뭐든 어떤 문제든 깔끔히 해결을 해버리는 매우 독특하고 놀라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가장 쉬운 예로 그게 병자호란이든 아니면 임진왜란 또는 정유재란이든 이순신을 제외하고 결국 나라를 끝까지 지켜낸 건 다 전국 각지에서 3355 돌덩이처럼 뭉쳐 적과 끝까지 싸운 일반 백성들이었습니다. 누가 시켜서 그렇게 한 것도 아니고 또 그게 시킨다고 될 일도 아닌 것이 그 의병들 중 거의 대다수는 조선시대 나라로부터 가장 혜택받은 게 없었던 평민과 노비들이었습니다. 양반들만 위하고 떠받들며 자신들에겐 해준 것도 없는 국가였는데도 일단 국난이 닥치자 마치 무슨 스위치가 켜지고 미리 프로그램 되어 있던 단결 알고리즘이 동시에 작동된 것 마냥 하나로 뭉쳐 오늘날까지 일일이 셀 수도 없을 만큼의 많은 시련들을 함께 극복해 왔습니다. 그때는 신문도 또 인터넷도 없었기 때문에 조선 땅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무도 몰랐겠지만 근대에 와서도 여전히 녹슬지 않고 발현되고 있는 한국인들의 놀라운 수준의 단결력은 몇 번이나 반복적으로 세계인들에게 커다란 경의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사례는 바로 1960년대에 있었던 전 국토 산림 녹화 운동입니다. 한국 전쟁으로 인해 전 국토의 97%가 거의 사막 수준으로 망가져버린 우리 땅을 되살리기 위해 1967년, 1982년까지 대한민국의 모든 산을 나무로 덮겠다는 1차 목표를 세우고 온 국민이 함께 주말마다 가족과 함께 나가 나무를 심었고, 식목일에는 또 전 국민이 함께 대대적인 나무 심기 운동을 벌이면서 원래 목표보다 4년이나 빠른 1978년에 전 국토의 민둥산 모두를 다시 나무로 덮는 그 어려운 작업을 완료해냈습니다. 이후 그 운동 범위를 확대해 1978년부터 시작된 제2차 시기부터는 기존 산 외 원래 나무가 자랄 수 없는 돌산이나 강한 해풍에 노출된 바닷가 땅에도 흙을 옮겨 땅을 다진 후 그 위에 다시 나무를 심는 국토 하이모 작업까지 성공시키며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의 땅은 전 국토의 무려 66%가 나무로 빽빽하게 채워져 있을 정도로 전 세계를 통틀어 국토가 완전히 헐벗었다가 이것처럼 성공적으로 100% 회복한 경우는 한국의 경우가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이 때문에 글로벌 환경 분야 세계적 저술가인 레스터 브라운 지구정책연구소 소장은 지난 2008년 자신의 저서 플랜 B 2.0에 한국의 녹화산업 성공 사례를 다루며 이것은 세계에서 유일한 케이스이며 전 세계의 자랑거리라고 극찬을 한 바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 한국을 세계적으로 유명하게 만든 단결의 역사는 모두가 잘 알고 계시는 IMF 시절 금 모으기 운동입니다. 세상 어떤 나라가 나라의 경제가 힘들다고 해서 도시마다 또 동네마다 길게 줄을 서가며 온 국민이 나라 살려보겠다고 일단 외국 빚을 갚기 위해 자신들이 내놓을 수 있었던 유일한 물건 금을 모은 것은 외국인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마치 외계인들을 보는 듯 이해할 수도, 그렇다고 전에 어디서 본 적도 없는 매우 생소하고 신기한 광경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금 모으기 운동의 결과 전문가들이 20년은 걸릴 것이라고 했던 외채 상환은 불과 3년 8개월 만에 해치워 버렸고 IMF 관리 체제를 완전히 졸업하게 되었으며, 또 그것만큼이나 아주 중요한 또 다른 사실은 나라를 위해 이렇게 모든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똘똘 뭉쳐 금을 내놓는 뭉클한 모습을 본 외국의 투자 기업들은 이런 나라라면 절대 무너지지 않겠구나 하는 확신이 들어 다시금 한국에 안심하고 투자를 하기로 하여 당시 우리나라 경제가 더욱 빨리 회복될 수 있었던 결정적인 돌파구가 되어주었습니다. 한국의 단결력이 가장 화려하게 표현되었고 외국인들을 깜짝 놀라게 해주었으며 특히 한국인들의 주체할 수 없는 그 흥이 부족함 없이 세계 만방에 그 위력을 떨친 사례가 바로 지난 2002년 월드컵입니다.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그 여름이 개인적으로 아마 평생 잊지 못할 경험이고 살면서 또다시 그런 경험은 또 할 수 없을 거라는 확신이 들 정도로 모두 빨간색 티셔츠를 맞춰 입고 경기가 있던 날이면 대한민국 어디를 가던 337 박수 뒤에 이어지는 대한민국의 함성이 들렸으며 광화문 사거리와 그 넓은 코엑스 앞 14차선 대로가 빨간 악마들과 펄럭이는 태극기로 가득 채워졌던 그 만화 같은 시절을 지금 어린 친구들은 아무리 설명을 해주어도 절대 그 기분 모를 겁니다. 그 기억을 가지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부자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된 응원의 기운 때문이었는지 그때까지 본선에서 1승도 못하던 대한민국이 이탈리아와 스페인까지 꺾고 월드컵에서 세계 4위를 달성했습니다. 이런 모든 한국인들의 단결 역사 중 해외에서 가장 뉴스를 많이 탔던 사례는 바로 2007년 있었던 태안 기름 유출 사고 때였습니다. 태안 앞바다에서 홍콩 국적의 허베이 스피릿호가 삼성물산 소속 삼성 1호와 충돌하면서 무려 12,000킬로리터가 넘는 원유가 그대로 바다로 유출되어버린 끔찍한 환경사고였습니다. 사고 직후 일단 태안군 앞바다에 있던 양식장과 어장은 모두 기름이 범벅이 되어 아예 손을 쓸 수도 없게 되었고, 조류를 따라 태안군에서 떠내려온 타르 덩어리들이 안면도와 군산을 넘어 제주도에서까지 발견되는 등 당시까지 세계 기준으로 보아도 그때까지 벌어진 모든 해양 원유 유출 사고 중 거의 가장 심각한 규모의 사고였기 때문에 해외 언론들에서도 연일 앞다투어 태안의 상황을 보도했었습니다. 당시 태안의 앞바다 해안가들은 해안가를 따라 까만 석유를 뿌려놓은 것처럼 보이는 모든 곳은 그냥 다 까만 기름밭이었습니다. 누가 보아도 절대 다시 살릴 수 없는 죽은 바다, 죽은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국내외 전문가들도 저 바다와 땅을 회복시킬 수 있는 방법은 사실상 없으며 그나마 바다의 자정작용으로 정상화되는 데에는 빠르면 20년, 어쩌면 100년이 걸릴 수도 있다는 암울한 예측을 내놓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TV에서 뉴스를 본 시민들이 하나둘씩 태안으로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분명히 전문가들이 가망이 없다고 했는데도 사고가 난 후 첫 20일 동안 찾아와 기름을 닦은 사람들만 60만 명이 넘습니다. 참고로 그때는 12월이었습니다. 살을 베는 얼음 같은 바람이 몰아치는 바닷가에서 송년회를 취소하고 대신 단체로 이곳에 기름 닦으러 온 회사원들, 가족들과 함께 매주마다 찾아온 자원봉사자들, 연락도 없이 그냥 혼자 찾아와 묵묵히 대열에 합류해 땀 흘리며 기름을 닦은 후 집으로 돌아갔던 총 200만 명에 달하는 사람들이 거의 매일 그 까만 바닷가에 하얀 띠를 이루며 조금씩 조금씩 기름을 닦아 나갔고, 100년도 걸릴 수가 있다던 그 태안의 앞바다는 사고가 난 지 채 10년도 되지 않아 언제 그런 사고가 있었냐는 듯 예전과 다름없는 깨끗한 바다로 회복되었으며, 참고로 그때 하얀 방제복을 입은 수백 수천 명의 한국 사람들이 마치 바닷가에 서리가 내린 것처럼 빼곡히 들러붙어 기름을 닦는 모습을 보고 많은 외신들은 그게 모두 자발적으로 모인 일반 시민들이라는 사실을 믿을 수 없었고, 저 사람들은 모두 배후라는 의심까지 받았을 정도로 태안 기름 유출 사고 당시 우리 한국인들이 보여주었던 단결력은 이 지구에서도 전무후무한 매우 특별한 장면이었습니다. 3년간의 폭격으로 전부 사막으로 변해버린 땅 전체를 다시 푸른 나무들로 뒤덮고 장롱 속 돌반지를 꺼내 모아 안방에 들어온 나라의 빚쟁이를 내보내고 빨간 흥이 파도치며 폭발하던 거리 응원으로 자국에서 열리는 월드컵 개최 축제를 세계 4위로 쿨하게 장식했으며 200만 명의 무급 배우들을 동원해 다시는 살릴 수 없다던 그 바다에서 나오는 맛있는 해산물을 지금 다시 즐기고 있는 우리 한국인들은 제가 봐도 좀 많이 이상하면서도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이 자랑스럽고 진짜 엄청 멋있습니다. 그 넘사벽의 단결력 다시 한번 제대로 발휘해서 지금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이 코로나도 하루빨리 이겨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힘내십시오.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Sun up, sundown. I know now.